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뽀TV입니다. 오늘 짧은 영상 다시 업데이트 할게요. 어제 이은 내용인데요. 분양가가 공개가 됐습니다. 추정 분양가가 창릉신도시 S1, S4 사전청약 추정 분양가가 나왔기 때문에 지난번 작년 4차 LH 공공분양 사전청약 창릉 S5, S6에 비해서 분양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보고요. 그리고 어떻게 지원해야 되는지, 그리고 청약 일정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는 영상 만들었어요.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은 청약 일정이 나왔습니다. 내일 모집 공고가 예정되고요. 자, 내일 기준으로 모든 것들이 판단되기 때문에 날짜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모집 공고일은 창릉 S1과 S4 모두 7월 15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일 공고 나올 거예요. 특공 접수일이 7월 25일에서부터 27일 둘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1순위도 28일과 29일 이렇게 지원하시면 되고, 2순위는 제가 아예 말씀을 안 드렸어요. 여기 1순위도 엄청난 경쟁률이 나올 거기 때문에 2순위는 의미가 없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8월 18일 목요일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제 말씀드려야겠죠. S1 블럭과 S4 블럭이 이렇게 있다면 둘 중에 하나만 넣으세요. 왜냐하면은 여기를 선택하시던가 여기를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첨자 발표일이 지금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블록 중 한 개만 신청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공공민간사전청약 주택 중에는 한 건만 신청이 가능하다. 이거는 그냥 일반 본청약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미 공공민간 사전청약 당첨자 지위에 있으신 분들은 이번 사전청약 당첨자로 선정될 수가 없습니다. 지원하셔도 탈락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15일날 동시에 진행되는 파주운정 3지구 A23 블록이 당첨자 발표일이 다를지 이 18일날 똑같이 이렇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다르다면 중복 청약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영상 비교 영상 한번 보시면서 추정 분양가는 파주운정 3지구 A23 블록이 지금까지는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거의 한 2억 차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중복 청약도 한번 생각해 볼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내일 공고 예정 창릉의 공공분양 S1, S4 블록과 S5, S6 블록을 이렇게 추정 분양가를 비교해 봤어요. 자, 제가 지금 원자재 가격 상승이나 건축비 상승으로 상당히 많이 오르지 않을까 했는데 제 생각보다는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저는 59 타입부터 5억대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자, 이번에 S1 블록이 59 타입이 4억 5,900 나왔네요. 여기는 4억 7,675만원 정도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작년에 했던 S5, S6 블록의 59 타입을 한번 비교해 보시죠. 4억 7,900이랑 4억 9,800. 크게, 크게 차이가 안 나죠. 거의 뭐 오히려 더 지금 싸게 나온 게 아닌가 뭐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입지가치 차이도 나오기 때문에 S5와 S6는 GTX 창릉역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입지가 좋단 말이죠. 그리고 S4 블록이 대규모 단지고 S1보다는 청약이 몰릴 것 같은데 여기도 전체적으로 S1보다는 S4 블록이 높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74 타입 한번 볼까요? 74 타입이 작년에 S5, S6가 5억 9천이나 6억 2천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5억 6,800에 5억 8,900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지금 S5와 S6보다 오히려 더 저렴하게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84 타입 볼까요? S5에만 84 타입이 있었는데 6억 7,300이었어요. 근데 여기 보면 6억 6,700, 6억 4,100만 원으로 S5, S6보다 전체적으로 낮은 금액으로 지금 금액이 나왔습니다. 추정 분양가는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무래도 입지 가치가 S5와 S6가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그 분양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아무리 분양가 상한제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분양가면 생각보다 높게 나온 건 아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합니다. 작년보다 오히려 조금 떨어지게 나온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입지 가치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그저께는 아니고 지난번 두 번째 전 영상에서도 이 입지 가치 세부적으로 말씀드린 게 있으니까 카드 뉴스 하나 넣어드릴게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추정 분양가가 생각보다 높게 나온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작년과 엇비슷하게 나왔다, 조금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고 이번에 지원하셔가지고 당첨되시는 거, 창릉신도시 바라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당첨 기원 드립니다. 내일 모집 공고 나오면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